우리가 신앙을 가질 때 실존적 신앙으로부터 출발할 수밖에 없다 그랬죠. 그 설교는 어디에서 출발하느냐 하면 본인의 신앙 관심사에서 출발합니다. 자기가 그때 관심을 가진 것을 성경 안에 있는 본문을 채택해서 설교를 하십시오. 그렇게 한참을 해야 성경이 뭘 하고 싶은지는 그 다음에야 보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여러분이 답답해하고 또는 은혜를 받았고 그 자신 있고 하는 대목에서 설교를 시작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성경은 많이 읽어서 찾지 않아도 될 만큼 읽으셔야 됩니다. 아, 그리고 어, 주일학교 교육이라는 거는 단어를 가르치는 겁니다. 낱말을. 그래야 문장을 쓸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성경을 많이 읽어서 말하자면 무슨 사건, 인물, 일들은 찾아볼 필요 없이 알아야 돼야 그 다음에 문장으로 연결이 됩니다. 내 인생에서 내가 가졌던 질문들이 상호 어떻게 연결되는가가 성경을 보는 눈과 연결되어 있어서 그때야 성경이 보이기 시작하고, 그렇게 되면 여러분이 설교할 때 내 관심을 따라 주제를 정해서 할 수도 있고 성경 한 권을 계속해서 할 수도 있습니다. 성경 뭐 로마서 같은 걸 계속해서 한다 그러면 이제 성경 전체에 대한 안목이 좀 생기면 따라서 하면 좋은 게 뭐냐면 본문을 선택하는 게 쉽죠. 설교를 준비할 때는 본문 선택이 참 어렵습니다. 어지간한 본문을 봐도 설교로 안 잡히고 한 얘기가 자꾸 다시 나와서, 근데 이제 좀 성경 전체 개관이 열리면 어, 내가 관심을 가지지 않았던 구절들에서도 설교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설교를 한다 그러면 아까도 얘기한 것 같이 단어들이 모여서 문장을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문장을 만든다는 것은 설교는 그 결론에 가기 위해서 시작을 뭐라고 해야 되는가? 도전을 할 것인가? 아니면 명분을 얘기할 것인가? 현실을 얘기할 것인가로부터 출발하여 그 과정에서 부닥치는 난관이 뭐며 옆으로 새는 오해가 무엇이며를 정리해서 결정적인 결론을 도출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설교가 토막토막 나지 않게 가능한 한 이렇게 쭉 하나로 올 수 있어야 되고, 우리 잘 아는 삼대지 설교는 원래 이제 그 청교도들이 미국에 이민을 가서 일어난 역사적 사건이 배후에 있습니다. 제일 큰 문제가 뭐였냐면 그때는 전부 태어나면 다 유아 세례를 받았기 때문에 교인인데 그 미국이라는 나라에 가서 아직 정부도 없고 질서도 없는 곳에서 신앙생활을 제멋대로, 그러니까 이제 방탕하게 하기 시작했습니다. 뭐 홀 혈혈단신으로 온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으니까 개판으로 살다가 이제 뭐가 문제가 됐냐면 이렇게 살아서 천국 가겠는가 라는 자책이 들지요. 천주교에서는 쉬웠어요. 신부한테 가서 고해성사를 하면 이제 회복이 되는데 개신교는 그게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목사들이 고민거리가 생긴 거예요. 어, 그 중간에 자신의 구원이 흔들리는 자들에게 뭐라고 위로를 할 것인가 해서 만든 게 이제 성경에 약속된 구원에 관한 확실한 구절들을 소개하고 그것들을 이제 해석해서 우리가 교리적으로 알듯이 하나님은 절대 변하지 않으셔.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로 그것을 증명하셔서 네가 회개만 하면 돼. 이렇게 이제 하고 그러니까 잘 살아. 그렇게 살지 말고. 이게 이제 삼 대지였어요. 근데 이걸 선교사들이 우리나라에 이걸 했는데 우리나라는 유교 국가니까 처음부터 이제 결론으로 정직하게 성경 많이 봐, 기도 열심히 해, 이렇게 토막이 나와버렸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교인들에게 어떤 교리적이거나 기본적인 걸 가르칠 땐 이게 제일 좋아요. 그러나 좀 더 깊이 가려면 현실 상황에서 만나는 더 깊은 의미와 이해를 위해서 이렇게 기승전결이 있는 줄거리를 만들어내셔야 됩니다. 그건 필요에 따라서 둘 다 자유자재로 쓰, 쓰실 수 있어야 됩니다.